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화타의 숨은 바느질법이에요. 첫째, 첫 바늘을 넣고 바로 빼고, 둘째 바늘을 넣어 실을 빼고, 셋째 바늘은 둘째 바늘 옆에 넣어 실을 빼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돼요. 이 숨은 바느질법은 화타가 평생 창간에 상처 봉합에 사용했다고 해요. 이 바느질법의 정묘한 점은 봉합 후에도 자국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대인의 지혜에 감탄하게 돼요. 마지막 바늘은 고리 안에 넣고 위에 고리를 모두 들어 올린 뒤 살짝 당기면 모든 실이 안으로 숨겨져요. 둘째, 소매가 짧으면 양말 윗부분을 잘라 방금 보여준 숨은 바느질법으로 스웨터 소매에 꿰매요. 이 바느질법은 정말 유용하고 꿰맨 자국이 전혀 보이지 않아 새로 산 것처럼 보여요. 마지막에 실을 당기면 소매가 길어져 삼에서 사 년은 더 입을 수 있어요. 셋째, 양말이 구멍 나면 버리지 말아요. 이 복원법은 손이 서툰 사람도 배울 수 있고 한 땀 한 땀 꿰매면 구멍이 메워져요. 근데 간단하고 실용적이며 보기 좋아요. 다 고친 뒤 보면 이 효과에 놀라 이십 년은 더 신을 수 있어요. 넷째, 후드 소매가 길면 자르지 말아요. 이 바느질법은 길이만큼 꿰맬 수 있고 모든 소매에 적용돼요. 마지막에 실을 당기면 소매가 짧아져요. 다섯째, 목둘레가 크면은 이렇게 꿰매요. 네, 위로 한 땀, 아래로 한 땀, 꿰매 원하는 위치까지 해요. 이렇게 가볍게 당기면 목둘레 문제는 해결돼요. 보기에도 단순하고 예뻐요. 여섯째, 바지 허리가 크면 다이어트에 성공한 거죠. 허리 중간 솔기를 찾아 표시하고 양쪽에 사선을 그려요. 허리 남는 부분을 반으로 나누어 평행 바느질로 꿰매요. 안쪽은 이중 원단이니 찢지 않도록 주의해요. 그 다음 실을 당기면 허리가 맞게 돼요. 일곱째, 브래지어 후크를 떼어 바지 허리 뒤나 옆에 꿰매요. 후크를 두 개 걸면 허리가 큰 문제도 해결돼요. 여덟째, 스웨터 소매통이 크면 남는 만큼 접어 맞춘 뒤 안쪽에서 바늘을 넣어 한 땀 하고 다시 한 땀 꿰매 위아래를 고정해요. 구슬을 하나 꿰어 바늘을 넣고 왼쪽 앞에서 바늘을 빼요. 같은 방법으로 두 번 더 해요. 이렇게 하면 자, 소매가 줄어들고 구슬 장식도 생겨 딱 맞고 예뻐요.